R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야, 뭐야? 괜찮아. 잘한다. 잘한다.
很厉害，很厉害，
잘한다.
好厉害！
잘한다. 잘한다.
저는 이길라 하지 않았어요.
我其实没有要赢啦，
끝인가요?
여러분들의 즐겁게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我只是想要让大家很开心。
오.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저는 이미 이 게임에 승산이 없을 것 같아서
啊，其实呢，我也是，我其实就是没有感觉，就是不会赢 啦。
네, 춤을 열심히 춰봤고요.
所 以我就是很认真的跳了舞。
저는 정말
저 지케이 씨부터 할까요?
저 정, 정말 거짓말하지 않고 지금 가만히 있는데 계속 숫자 올라오고 있어요.
哦，G K， 呃， 我我的话，
어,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아, 그 지케이 씨의
我 完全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요.
팔에 진동이 있어요.
我完全。
지케이 씨 팔 진동이.
지금 단단히 숙제.
자, 일단 한 명씩 숫자를 불러볼까요?
那我 们一个一个来公
이찬 씨.
나도 계속 올랐어.
告，就是告诉大家是我的 数字。
이찬 씨.
저는요, 줌 해주세요.
我呢，呃，请拉一下镜头过来。
계속 오르네요. 백십육, 백십칠,
哎，他一直在上去，哎，
자, 백십칠입니다.
백십팔, 백십팔, 백십구.
哇，他是一百一十九，他一直在上去。
계속 오릅니다. 백십칠 하겠습니다.
이러면 내가 승산이 있는데?
哎，这样子的话，感觉我是会赢的耶。
저는 오십구입니다.
我是五十九
아니 어떻게 그렇게 쳤는데 안 돼요?
네, 지케이 씨?
G K，我完全没有跳舞，但是我最
저는 춤도 안 췄는데 제가 제일 높아요.
야,
高
아, 역시.
백삼십이.
뭐, 뭐야?
一百三十二。
야, 이거는 설정하신 것도 운이에요.
啊，其实这个也是
그렇죠.
어, 뭐야?
看你 运气啦，这没办法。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지케이 씨가 약간
이럴 줄 알았으면 춤 열심히 췄을 텐데 아쉽네요.
啊，早早知道我应该刚刚就是要跳 一下。
아, 여러분, 티엠아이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축제 때 루시퍼라는 곡을 했었어요.
啊，其实先跟大家多呃讲一下 T M I，就是我在中学、国中的时候，我就是有跳《Lucifer》这首歌。
안무가 정확하진 않지만 한번 열심히 찌끄려봤습니다.
其实我的舞啊，有可能就是没有很正确，但是我还是有认真去跳。
감사합니다.
谢谢大家。
谢谢。
멋있다. 준서 형, 형이 누군지 보여줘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오, 양희찬!
赞。
오! 와! 예!
앞에 좀 봐요, 앞에啊，你们看前面吧，看前面跳。
아니, 준서 씨 근데 칠인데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
那准旭，你不是七吗？你怎么跳得那么认真？
준서 씨 칠이었잖아요.
那准旭你是七耶，对吧？
칠이었어요, 칠. 그렇죠? 아, 칠십이었어요?
是七十吗？
칠이었죠?
是七吧？
어, 내가, 내가 잘못 본 줄 알았네.
啊，我以为我看错了呢。
준서 괜찮아.
준서 괜찮아, 괜찮아.
没没没关系。
자, 그럼 준서 씨부터 확인해 볼게요.
那准旭，我们来先公告你 的
준서 씨, 이야, 팔십.
八十，
야, 준서 씨 팔십.
准旭八十，yes，哦，准旭，好，西赞呢？
아, 준서 씨가 좋습니다. 준서 씨 팔십. 희찬 씨, 아, 열여덟.
十八，
오, 두 개 차이로 지금 일 등이에요.
哎，差两个哎，他到现在是第一名。
뭐야? 아, 좋아요, 좋아요. 잘하셨네.
啊，你真的很 好，很厉害。
아, 좋습니다. 자, 만보기.
화이팅, 해리 화이팅!
One two three four five six สวัสดีนะ
제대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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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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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뭐야?
Let's go!
사랑도 묶인 채 미래도 묶인 채 켜질 수 없는데 자유롭게 비워놓고 바라봐. 오직 너만 채울게 채울게.
멈춰서 멈춰서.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력은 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마법은
Come on!
어, 좋습니다. 啊，很好，停。
자, 여기까지 스탑. 자, 어어어어어.
그만 들어, 그만 들어,
哎，不能不能摇。
자, 해리준 씨 만보기 숫자 사십팔입니다.
啊，Harry Jun，你的计步器是四十八。
사십팔이고요.
낫지?
哎，Harry，Harry 怎么比我还要低啊？
해리가 더 낫다고요? 자, 유쿠 씨는 오십구입니다.
Yuku 呢？五十九。
이게 이거예요. 이게 이게 과학적으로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哎，这个这是在科技上是可以说我们人不能 停止的，
아싸. 자, 제가 한 명씩,
조금이라도 움직입니다.
我们都 要会动。
자, 한 번씩 제가 숫자 차이를 불러드릴게요.
那我们先告诉大家，呃，每个人的数字。
자, 우선 해리준 씨 열일곱 개 차이입니다.
Harry Jun 对，差十七个，差 十七个，
Yes. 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죠.
열일곱 개.
哎，还不错。
자, 유쿠 씨 오십칠.
Yuku 差五十七个数字，五十七。
아, 복병이에요, 이거. 자, 이찬 씨 칠십육.
立灿差七十六，
아, 지금 현재까지 엉덩이 이름 쓰기예요, 지금.
啊，到现在是最后一名，应该要 用屁股停。
네. 자, 다음 디원 삼십.
D one 三十，
아, 좋아요. 아, 희찬 씨가 제일 잘했네요.
西站西站最厉害，西站二。
희찬 씨 이. 아. 자, 다음 지케이 씨
下一个 G K
지케이 씨 백이십오.
G K 一百二十五，
백이십오. 자, 준서 씨가 칠십삼.
呃，准序是七十三，
자, 이렇게 해서 벌칙을 받을 사람은 지케이 씨입니다.
所以就这样子呢，所以要得到惩罚的是 G K。
예. 자,
Let's go.
아까 영어로 쓰셔도 된다 했잖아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所以就是要用英文嘛。
네.
이럴 때 제 이름이 지케이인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所以我觉得我的名字还
바로 가겠습니다.
네, 아니죠, 아니죠.
好是 G K，马上，
아직, 아직, 아직.
김광현.
광현으로 갈게요.
哎，我用
광현.
본명이에요, 본명.
光样本名，
지케이라고 진짜 제대로 할게요.
我用G K 很认真的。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 자, 자꾸 이런 식으로 하시면 여기 명찰 보세요, 명찰.
等一下，你继续这样子的话，你的名字，你的，你我就要叫你去画这个哦，你的中文名字。
이거 시킵니다. 자, 광현으로 갈게요. 광현.
我用光样，不要不要你的姓 金。
김은 빼겠습니다. 이거 민망할 수 있으니까 음악 켜주실 수 있나요?
呃， 可以播音乐给他吗？
섹시하게, 섹시하게.
怕他会很尴尬。
네. 자, 음악 주세요.
音乐下。
멋있게, 멋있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สวัสดีนะ
아, 좋다.
好，很好，很好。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이야, 됐습니다, 됐습니다.
啊，
아, 可以了，可以了。 아, 근데 이거 진짜 respect이다.
啊，真的很呃 很认真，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노력했어요. 이 정도면 노력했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这样已经很很认真了，谢谢。
오.